그래도 칠백이십으로 보니까 에피나 얼굴 잘 안 보여서 다행이긴 해.
<laughs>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무슨 의미예요? 아니 저 사람 무슨 의미로 지금 저런 donation을 하는 거지? 야, donation ban 어떻게 함? 나 이거 살면서 donation 한 사람을 ban해본 적은 없는데 오늘 좀 해내야겠다. 어, 축하드립니다. 시즌 일 호 donation 쏘고 나서 ban, 유료 ban. 내가 살면서 진짜 돈에 쏜 사람을 ban하게 될 줄이야? 오늘 억까만 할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어, 당당하시네. 아, 예, 알겠습니다. 뭔데 뭐 억까할 거리가 나올진 모르겠네. 오늘 살짝 진지 빡겜데이인데. 아, 뭐 할 수 있으면 해보세요. 뭐 근데 대신 뭐 이제 말도 안 되는 뭐 인신 공격 그런 거는 뭐 ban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뭐 어디 뭐 저기 강남 같은 데 사시나? 야, 뭐야? 야, 여기 뭐야? 아섭이야? 야, 뭐야? 나 아섭 들어왔냐? 뭐야? 야, 나 아까 전에 분명 데스매치 혼돈의 서막으로 하지 않았냐? 이거 뭐야 이거? 어, 케이원 친구들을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이 친구들 또 믿을만하지. <laughs> 아니 그러게 아섭 돌렸더니 한섭 돼 있고, 아, 한섭 돌리니까 이제 아섭 돼 있네. 이거 뭐냐 이거? 바뀌었어 세계관이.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고. 잠깐만. 이러면 또 빡겜, 아니 뭐 나, 나 항상 빡겜하긴 하지만 이러면 더 빡겜해야지. 니하오마.
兄弟.
<laughs> 야! 야, 이 새끼들 뭐야? 아니 씨발. 아니, 나 에프피에스 완반빵인데? 잠깐만. 오, 야, 화살로 이 층 함정 부셔버리기? Nice.
네, come B come B come B come B.
Come back, come back. One snow.
원스.
아, 제트로, 제트로.
A site chamber.
Oh, shit. B maybe clear.
Two A, two A, two A.
아, 내 건데. 아, 뉴비, 뉴비, 려려려. 오, 저 미쳤네. <laughs> 아니, 아, 나 진짜 아섭인 줄 알았잖아. 아니, 시작할 때 우리 팀 소바 이거 이 층 함정 깨는 거 뭐냐고, 씨.
오케이 오케이 씨씨 오케이.
오케이. 아, nice. 앞에, 앞에, 앞에. 오! 어! 아, 야, 좆됐다! 어, <laughs> 아니, 아니, 나인바디 쇼디 그냥. <laughs> 아니, 쟤네 어떻게 옴? 쟤네 연막 없잖아요.
에이 뭐. 던, 던, don't 그래픽 bro.
아니, 아니, 쟤네 연막이 없는데 어떻게 왔는데, 그러면은.
던.
설명해봐. 핵이네, 핵.
Start, sta, start B, start B.
핵이네, 씨부랄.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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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아, 쇼디 이거 너무 화끈한 거 아니냐고요. Two mid, two mid. Smoke down, smoke down.
적군이 한 명 남았.
아, kidding, kidding, kidding.
아, no, no.
어?
어?
아군이 한 명
어?
어? What?
남았습니다.
어. What the fuck, bro?
That's okay, that's okay. 아, no, no, no. Easy win, easy win. Nice, nice, nice. 어어어, 너무 신났어, 너무 신났어. 어, ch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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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ll. 무디상, chill, chill, chill. 스파이크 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어, 한국인 둘에 중국인 둘에 일본인 한 명이네. 무디상까지. 이 한국 서버 ping으로 그리고 한국 서버 이 스킨으로 이 아서버를 할 수 있다는 게 이 얼마나 행복한가. 무디상. 오케이, 오케이.
무디 すごいね.
야야야. 고비. 우. 뭐라 뭐라. 오, nice 무디상.
Snow, snow, snow.
Nice. 오, 무디상 지유.
強すぎる。
오, 무디상 화끈한데.
이걸로.
Newbie, newbie. I can speak Chinese.
어팅에?
Nice, nice, nice. Let's go, let's go, let's go. Nice.
어, 뭐야?
Smoke down, smoke down. One behind, one behind. One B.
Hey guys, come.
Maybe going back.
Orange, orange. B side, B side chamber.
어, 무디상. 어, chill, chill, chill.
Hey, 어, 해체하고 있는 거 아니야?
와, 오,
오.
어.
드디어, 어, 짜먹기요, 호씨.
What the?
오야. <laughs> 아, 형님들 당했네. 자, 자몽큐 이러고 있네. Maybe enemy chamber trap here. And here, and here.
Okay, I I broke 주방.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兄弟.
이건 더 빼더라니까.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Wow, 나.
어, two side.
자, mid lurk. 오, 무디상, 무디상! 오, 무디상! 나한다 그래.
이디 이디.
주요.
무디상 방금 지렸는데? Tap tap? One tap 두 번 깠어. 아니, 근데 이게 아섭이지. 이런 게임을 원했다고 나는.
사이드.
What?
오.
What?
What? <laughs> 잠깐만. 아, 뭔데 이거?
몰리 몰리.
어, 뽀록도 이런 개뽀록이. Fucking lucky idiot. 내가 내가 그 화살 게임 오케이? 이해했지?
Wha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어?
Off off off. 아니 아니 같이 싸우자.
어, one, one under. 오, nice trade.
오케이, nice. Go away, go away, go away, go away.
고에 고에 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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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에.
잡아 잡아. Nice, nice.
아.
Care push B, care push B.
어, B, B push unknown. 예, C T plan, C T plan.
Maybe push B, maybe push B. 야야, one hundred percent, one hundred. 오케이 오케이. Drone, drone, drone. We have drone, we have drone.
We have the real.
들어, 들어, 들어.
Side, side.
Side, side.
Don't worry, don't worry. No. What? 이것도 진다고? 야야. Yes, yes, you're bad. 아니, 케이원 이거
소바 ult.
럴킹 한 네, 이거
들어오라고 했다가 이거 바로 방출해버리네.
B 다 좀 먹어보죠.
프로들에게서 느껴지는 이상하리만큼
B
<laughs> 그러게요.
오케이.
이게 그 발음에서 그 춘장 냄새가 아니라 그 된장 냄새가 나는데요, 좀.
B 소바님만 저 따라오고. 저 저랑 소바님만 B
아, 천천히 천천히. 얘들아, 너희를 믿을게! 아! 우씨. 어어.
사이트 둘에 스노우. 사이트 하나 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더.
야!
비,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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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Forty, forty, forty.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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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원.
어, 나.
어, 놀랬잖아, 얘들아. Ping diff? 오케이. Ping diff는 인정이지. 어, 중국이라서 ping이 좀 안 좋나 보네. 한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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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B, B, B? 아.
I don't know my
오, 왜? 탑사이, 탑사이.
네, 네, 네. 어! Hey, take this.
머리 깐다.
어.
까좀. 오마 옐로, 오마 옐로. 고스윙, 고스윙, 고스윙.
챔버 밴달. 챔버 밴달 여기.
수롱, 수롱, 수롱.
위아래 위아래.
한 명 남았습니다.
이런 씨부랄.
Fine.
No! 비젯, 비젯.
어, 세트비, 세트비. 대시, 대시.
몰라 몰랐다 하나.
아, 머리를, 머리를!
다 까달라니 까주세요.
아니, 이 친구들 지금 게임 조진 거 지금 슬슬 눈치채고 이제 슬슬 된장 냄새 나죠?
이 커튼.
도망칠 곳은 없다.
어이야.
몰라.
아! <laughs> 안 돼, 피 빨렸어!
오.
Nice! Nice. Nice, nice, nice. Guys, guys, let's go, <laughs> let's go.
어?
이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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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어, 예, 예.
오우, 씨.
잡아, 잡아.
오, 귀신 같네. No!
어디 봐?
어, 이러지 말. <laughs>
아, 나 잘.
Nice try.
공격팀 승리.
Nice try, G G.
그래, 야, 초반에 한 라운드 따인 게 에바였다.
이제.
아니, 상대편 소바는 바퀴번호 <laughs> 건우회장이었잖아. 아, map 가릴걸.